안녕하세요, 최승희입니다. 오늘은 스트링빌더 이중주 2권의 9번과 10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악보를 보고 계십니다. 네, 지금 9번 위에 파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악보에 있는 반복 기호는 시간 관계상 생략을 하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이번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부분 하나, 둘, 셋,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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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둘, 셋, 둘, 셋. 네, 이렇게 하셔서 위에 부분을 해보셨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더 천천히 좀 해보도록 할게요. 위에 부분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둘, 셋, 둘, 셋, 둘, 셋.
예, 빨라진 것 같기도 한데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번에는 아랫부분을 같이 하면서 합주로 같이 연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네, 그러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둘. 네, 같이 첫 번째 합주를 하셨고요. 좀 분량이 많으셨을 겁니다. 근데 악보가 5줄이거든요. 네, 그래서 아마 그러셨을 수도 있겠습니다. 다시 한 번 더 저랑 합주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하셔서 저와 9번을 같이 합주하셨습니다. 네, 이번에는 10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에 부분 저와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되셨습니까? 하나, 둘, 셋. 둘, 셋. 네. 네, 이렇게 지금 10번을 한번 해보셨고요. 이번에 한 번 더 저와 위에 파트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되셨습니까? 자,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위에 거 저와 함께 하셨고요. 이번에는 저와 함께 합주 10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둘, 셋. 네, 저와 함께 합주하셨고요. 한 번 더 저와 함께 합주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셋. 셋. 네, 저와 이렇게 합주 두 번 같이 하셨습니다. 다음 영상에 다른 악보와 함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